11항부터 15항까지 합이 160 플러스 50D 맞지? 25D만큼 또 커질 테니까.
음.
그러면은 봐봐. 여기가 470이라며. 이거 두 개 더해서 470인 거야.
네.
그러면은 160, 162, 320이니까 짜지면은 150이 남지. 50, 75D가 150이래. D가 2라는 거 얻을 수 있는 거지. 풀려면 이렇게 풀었어야지. 그러니까 개수 맞춰서 묶어야 돼. 그래야지 등차 수열돼.
음.
이해됨?
네.
응. 이쪽에서.
그렇네요.
다른 건요?
잠깐만요.
네.
이 질문이 조금 쌓였는데 그거.
뭘 찾으면 되냐면은 이게 봐봐. 이런 거 나오지 너한테. 네가 문제를 풀려고 봤는데 이런 게 나오기 시작했어. 시그마를 붙였고 n이 1부터 2000 맞지? 응. 2000개는 사람이 할 짓이 아니야. 알았지?
네?
2000은 사람이 할 짓이 안 된다고.
아, 사람이 할 짓이 아니라고요?
그러니까 무조건 규칙이 있을 거야.
네. 네.
그래서 이거는 맹목적으로 믿음을 가져야 돼.
네.
뭔가 계산하려고 봤는데 너무 많아.
네.
그럼 무조건 규칙이 있을 거니까.
네.
해볼게. 1의 제곱을 4로 나눠봐. 나머지가 1이지.
네.
2의 제곱을 4로 나눠봐. 나머지가 0이지.
1. 아, 0, 0, 0.
0, 0, 0. 3의 제곱을 4로 나눠봐요. 나머지가?
3. 아니?
네? 3의 제곱을 4로 나누면 나머지가?
아, 3의 제곱. 1, 1.
4의 제곱을 4로 나누세요. 나머지가?
4.
네? 4로 나누면 나머지가?
아, 0, 0.
아니, 도대체 어떤 세상에 살다 온 거예요? <laughs> 5의 제곱을 4로 나눈 나머지가?
1.
자, 1, 0, 1, 0, 1, 0 됐지?
아, 어떡해. 너무 쪽팔려요.
어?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1, 0, 1, 0, 1, 0 됐지?
네.
반만 1이고 반은 0이야. 1000. 너무 쉽죠?
아, 네.
어. 규칙성 찾기. 할 수 있지?
네.
음.
너무. 아,
이거는 이걸 조금 알아두면 좋긴 한데, 오, 요거 알아?
음,
이거 알아?
뭘요? 그냥 푸는 거 아니에요?
이거 어떻게 하는지 아냐고 이거. 응? 그러니까 또 이거 할 줄 알아요? 그 x의 세제곱은 x의 세제곱 플러스 1은 0 만드는 거.
그거 보니까 이거 말하시는 거 아니에요?
네. 네네네, 맞아요, 맞아요.
알죠?
여기까지 할 줄 알아요? 여기까지 할 줄 알면 끝난 거예요.
네.
그러면 어떻게 됐어요? 자연수 n에 대해서 그 실수가 이거 k제곱 할 때마다 실수가 되는 거. 3제곱 할 때마다 실수가 돼요.
네.
됐죠? 그래서 자연수 k 개수를 fn이라고 하죠. 생각해봐. F1은 뭐야 그럼?
0, 알았죠? F1이 뭐예요?
응? 어디, 어디?
K가 1보다 크거나 자.
1.
내가 F1을 구하고 있는 거 보이지?
네.
그럼 여기가 1이 됐겠지.
네.
K로 넣을 수 있는 게 밖에 1밖에 없지.
1이죠. 네.
X의 1제곱이 자연수야?
아니요?
아니에요. 그래서 F1은 0이라고요.
아, 네.
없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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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요.
네네.
그럼 2를 넣어봐요. 2, 2, 2. 1 또는 2를 넣어보라고요. 알았죠?
네.
1 넣어서 안 되는 건 보이고 2 넣어도 안 되죠? 이거 제곱한다고 자연수가 나오겠어요? 오케이. 응, 안 되죠? 그래서 1도 안 돼, 2도 안 돼. 자연수가 되는 게 없잖아. F2도 0이에요. 됐죠? F3은요? 아까 3제곱 해가지고 마이너스 1 되는 거 찾았다며? 이거 자연수야?
아, 자연수 아니죠.
자연수 아니에요. 여전히 0이에요. F4는요? 0이었겠죠. F5는요? 0이었겠죠. F6은?
응?
1.
왜요?
아니 6제곱이면 생각해봐. 여기다 제곱하자는 얘기 아니에요?
아, 네네네.
1 됐잖아요. 이제 하나 나온 거예요. F7은요?
0, 1.
어? 6 있잖아요.
아, 네.
아니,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요? F8은요?
1,
F9는요?
1,
F10은요?
1,
F11?
1,
F12?
2.
그렇죠. 유규칙 보이죠, 이제?
네.
쭉 푸시면 돼요. 안 어렵지?
그러니까 3의 배수 중에서 짝수인 거 하나씩 넣는 거예요? 아, 그럼 0, 1, 1,
뭐, 아니요, 이렇게 하면 되죠. 지금까지는 0, 1이 6개, 2가 6개, 이런 식으로 됐겠지.
5씩 5개씩?
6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 6개예요?
네.
그럼 그 다음 거는 또 해야 돼요?
아니, 그니까, 이렇게 되는 거 안 보여요? 0이 5개, 0이 5개 나왔고, 그지? 그러니까 이게 지금 30까지 썼다고 쳐봐. 그러면은, 5까지는 0 나왔고, 6부터 11까지. 그러니까 1이 5개가 나오고요. 2가 5개가 나오고, 아, 6개씩 나오지. 6개가. 0이 5개가 나왔고, 5개 나왔고, 3이 6개 나올 테고, 4가 6개 나오고, 맞지?
그냥 7이에요? 아, 아니요.
그럼 지금까지가 어떻게 됐어요? 5가 6개 나올 테고 하면은 이게 0, 0, 0, 여기가 24니까 아예 마지막은 0은 없구나.
아,
여기까지 하면은 지금 몇 개 나온 거야? 우리 30개 하려고 하는 거고, 지금 29개 나왔지, 그죠?
30.
그죠?
네.
24개, 5개니까 29개 나왔지. 지금 마지막 5 하나 딱 나오고 끝나겠네, 그지? 다 더하시면 답이죠.
음,
별거 없죠?
다섯 개 이거 뭐?
5가 하나 나올 거라고. 마지막에.
아, 그래요? 아, 그렇네.
응. 됐죠? 이해 돼?
있었는데. 이거 했고. 이거 저 이거 수열의 항 이거 규칙 찾는 거
네.
못하겠어요.
요렇게 해보자. 1, 2, 4, 3, 6, 9, 4, 8, 12, 16. 이게 그 1인 거 하나, 2, 2 곱하기 3, 3 곱하기 3 곱하기 3, 4, 4 곱하기 2, 4 곱하기 3, 4 곱하기 4.
네.
N, N, 2N, 3N, 4N, N, N까지. 그지? 그러면은 일단 이 n번째에 다 적힌 것들의 합을 구해볼까? 그러면은 이게 n개 있으니까 kn이라는 수를요, k가 1부터 n까지 더한 거죠.
네.
그러니까 이게 2분의 n은 앞으로 빠지고 n, n, n 플러스 1 이렇게 되니까, 그지? 2분의 n제곱 n 플러스 1이라서 2분의 1 n 세제곱 플러스 n제곱이구만, 그지? 이게 n열에 있는 것들의 총합이야. 이걸 10번째 줄까지 다 더하라 그랬지? 이걸 10번째 줄까지 다 더하세요. 1부터 10까지. 그럼 답 나오겠죠. 쉽죠?
아, 네.
이해돼요?
네.
규칙 알겠어?
네. 됐습니다.
네. 빨리 먼저 해보세요. 에이, 민주 보자.
아, 아,
네, 이거 5모 전까지 풀렸는데 어쩌다 보니까 6모 전까지.
네. 아, 괜찮아요. 뭐 6모정까지 풀면 되지.
어차피 적분밖에 안 남았어요.
이게 많이 풀었다.
4월 달부터 풀었어요.
수투만?
네.
뭐? 12번부터 보면 돼?
네.
그럼 너기 추.